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정영입니다. 똑같은 장소에서 <laughs> 다른 내용을 순한 버전과 약간 좀 독한 버전으로 찍으려고 하니까 좀 굉장히 많이 어색하긴 한데 이번엔 조금 세게 좀 찍어볼게요. 제가 하는 그 면접 이론 중에 제가 만들어낸 이론 중에 뭐가 있냐면, 죄송합니다. 싸가지론이 있어요. 싸가지론. 무슨 말이냐면 면접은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그리고 제가 잡코리아에서 여러분들이 면접을 보고 평가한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기에 연장선상으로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면접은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직무적인 역량을 판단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직무적인 역량 하면 세 가지가 있겠죠. 지식과 기술, 그 다음에 태도라는 게 있는데, 이 태도라고 하는 건 사실 서류에서 평가하기는 좀 힘들고요. 지식과 기술, 기술이라고 하면 경험이니까 이 두 가지를 서류에서 통과가 됐다라고 한다면, 면접장에 와서의 지식과 기술을 검증한다라고 하는 건 첫 번째, 진짜 여러분들이 그 일을 했는지 여부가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그럼 그 일을 했을 때 얼마만큼의 범위까지 들어갔는지를 파악한다라고 합니다. 그럼 그런 부분이 됐다라고 한다면 저는 더 중요한 부분이 뭐예요? 지식, 기술, 태도 중에 이제 태도라는 부분을 세 번째라고 하는 부분들을 굉장히 많이 체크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어떤 부분에 있어서 체크를 할까? 제가 합격하는 자기소개서 규칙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태도의 두 가지면 강조드렸죠. 첫 번째, 어떤 일이든지 열정적으로 할 수 있는 인재. 두 번째는 뭐예요? 다른 사람들과 같이 협력할 수 있는 인재라고 말씀드렸어요. 이게 굉장히 쉬운 것 같지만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여러분들 직장생활 하려고 할 때 평가자가 여러분들한테 바라는 건 전 딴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이 굉장히 똑똑해서 뭐 일에 대해서 막 도와주고 뭐 그럼 물론 좋겠지. 하지만 신입이잖아요. 여러분들이 지원하려고 하는 기업들이 대기업이라든지 공기업이라든지 어떤 프로세스가 갖춰진 기업이라면 거기에서 높은 생산성을 요구한다? 좋긴 좋겠지만 그냥 와서 일할 수 있는 친구 정도의 역량이라면 된다는 거죠. 그걸 직무 역량이라고 봅시다. 그렇다면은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물론 주 52시간도 그렇고 뭐 다양한 근로조건들이 좋아지고 있긴 한데 다양한 어떤 챌린지가 좀 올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인 거거든요. 그럼 그 챌린지가 오는데 이론상으로는 알아요, 여러분들이. 아, 내가 이거 할 수 있다, 열심히 할 수 있다, 잘해야 되겠다. 근데 이게 실질적으로 일로 맞닥뜨리면 여러분들이 입을 삐죽삐죽거리기 시작하거든. 아, 막말로 얘기해서 이건 내 일도 아닌데, 그리고 난 퇴근 시간 다 됐는데, 내 할 일 다 했는데, 그래서 이건 굳이 내 일이 아닌데 해야 될까? 라고 하는 어떤 의구심을 갖게 된다는 말이죠. 그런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진짜 입 밖으로 내놓는 것처럼 열정적으로 일할 수 있다, 헌신할 수 있다, 뭐 이런 <laughs> 부분에 있어서 진짜 이런 친구가 이 일을 가능하게 할 것인가 아닌가, 이걸 검증한다는 거죠. 여러분들의 나와 있는 그 내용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그런 모습들을 보고 검증을 한다는 거예요. 그거는 못 바꿔요. 그건 솔직히 바꾸기 힘들어요. 아니면 완전히 여러분들이 쇼를 하든가. 근데 저는 이것도 10분 양보할게요. 그럼 두 번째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과연 싸가지가 있는 사람인지 없는 사람인지를 본다는 거죠. 그건 무슨 말이냐면 사람들과 같이 협력할 수 있다는 걸 보는 거예요. 왜? 직장 생활은 혼자 하는 게 아니잖아요. 같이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같이 하는 거고, 여러분들 어찌됐건 다양한 사람들과의 부서 아니면 뭐 대외, 대내적으로 수많은 유관부서들과 협업을 할 건데, 가만히 보아하니까 얘가 지만 아는 애고 가만히 보아하니까 얘는 지 혼자서 일할 애야 라고 한다면 굳이 얘를 뽑아야 될까? 야, 일 못해도 상관없어. 아니 죄송합니다. 일 못해도 상관없어가 아니라 잘 몰라도 상관없어. 우리가 데리고 와서 교육시키면 되거든. 근데 얘의 성향을 보아하니 꼬라지를 보아하니 애가 지 혼자야, 독고다이야. 남들한테 베풀 줄도 모르고 희생정신도 없는 애야? 그러면 이런 부분들은 약간 더 훨씬 더 큰 demerit 요소가 된다는 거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싸가지가 없다라고 하는 게 딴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센스를 의미한다는 측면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게 여러분들이 면접장 가서의 싸가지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의 진짜 모습을 보고 싶어 한다는 측면에서 아, 이 친구가 과연 얼마만큼 배려하고 희생할 수 있는가를 보는 겁니다. 제가 컨설팅을 해보면요, 개중에 싸가지 없는 애들을 봐요. 한 100명 중에 1명, 2명 정도. 보통 어떤 친구들이 싸가지가 없냐면요, 제가 강의장에서 많이 말씀드리는데 잘난 친구들이 있습니다. 학벌도 좋고요, 집안도 좋고요, 집도 부자야. 그 다음에 뭐 소위 피지컬도 좋아, 외모도 좋아, 다 좋아. 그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뭐 스스로가 좀 약간 독신이라고 해야 되나요? 스스로를 약간 좀 경계하는 친구들도 있지만 묻어나옵니다. 조금 조금씩. 그런 친구들을 보면 또 그런 생각도 들어요. 이 친구는 우리가 뽑아봤자 나갈 친구다라고 하는 그런 강한 어떤 뉘앙스를 갖기 때문에 만약에 그런 분들이라도 진짜 본인의 인성이 그리고 내가 사람들과 같이 협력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면 좀 그렇게 하셔도 상관없다고 봐요. 그런데 내가 그 부분을 좀 쇼를 해야 된다. 그리고 전 직장생활이 정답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물론 직장생활을 통해서 다양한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다양한 프로세싱을 뭐 알게 된다면 좋겠지만 여러분들이 그런 분들, 나 혼자서 일하는 게 좋고 사람들과 부대끼는 거 싫고 막 이래저래 하여튼간 싫어. 나 혼자 하고 싶어. 이런 분들은 굳이 취업하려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그러지 마시고 여러분들 혼자 <laughs> 프리랜서로 활동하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거고 회사 입장에서 그게 더 좋을 겁니다. 자, 정리할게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면접을 못 보는 이유 중에 특히 내가 굉장히 큰 역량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항상 어떤 면접에서 떨어진다라고 하는 부분은요, 여러분들의 모습을 점검해야 될 필요가 있고요. 존재감이 있거나 존재감이 너무 강하거나의 차원인데 나는 그렇다고 좀 사람들이 봤을 때 넌 존재감이 없진 않다라고 하는 분들은 존재감이 너무 셀 수 있습니다. 좀 과할 수 있어요. 싸가지가 없어 보일 수 있고요. 아니면은 여러분의 역량을 담아낼 그릇이 기업에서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다양한 부분들을 체크하시고요. 면접은 꼭 제가 말씀드리죠. 여러분들을 보고 결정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혹시나 나도 약간 좀 친구들한테 그런 평가 받는데 라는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번 좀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고 전략을 그에 맞게 잘 짜시기 바랍니다. 완벽하게 쇼를 하시든지 아니면 다른 루트를 찾으시던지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좀 실제 많이 떨어지고 있는 요인에 대해서 한번 좀 분석해 보고 싶었고요. 여러분들의 생각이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뭐 그럴 때 또 어떻게 대처했으면 좋겠다라는 방법들도 올려주시면 또 같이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할게요. 아무튼 면접은 여러분들을 보고 뽑습니다. 싸가지 있는 사람, 센스 있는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